국내산 토종 뱀장어 판별 분석 키트. 뱀장어는 종류가 달라도 모습이 비슷합니다. 특히 어린 실뱀장어는 눈으로 구분할 수 없죠. 그래서 국립수산과학원이 복잡한 장비 없이 현장에서 바로 뱀장어 종을 확인할 수 있는 간이 키트를 개발했습니다. 이 키트는 단 이십 분 만에 높은 정확도로 결과를 알려줍니다. 그럼 이 키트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핵심 단계만 빠르게 살펴봅시다. 현장 분석 절차 및 결과 시연. 성체 뱀장어의 지느러미 등 극소량의 샘플을 채취하여 반응액을 이용해 유전자를 빠르게 추출합니다. 추출액과 특이적 마커를 혼합한 뒤 체온이나 상온에서 오에서 이십 분 만에 극동산 뱀장어의 유전자를 증폭시킵니다. 증폭된 용액을 스트립에 떨어뜨려 두 줄이 나타나면 극동산 뱀장어, 한 줄만 나타나면 다른 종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 간편한 키트로 뱀장어 종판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국립수산과학원.